자신의 나라를 팔아 적의 장수가 된 남자, 그 이름 고려 최악의 매국노 홍복원입니다. 천이백삼십 년대 몽골이 고려를 침입하자 함흥 일대의 성주 홍복원은 스스로 성문을 열고 항복했습니다. 그는 몽골군을 안내해 평안도와 함경도의 요새를 무너뜨리고 심지어 고려의 군사 정보까지 넘겨주었습니다. 몽골은 그 대가로 그를 동북면 총관, 즉 고려를 다스리는 관리로 임명했지요. 하지만 그의 배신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홍복원은 고려를 다시 공격하기 위해 몽골군을 직접 이끌고 귀국했습니다. 고려의 민심은 들끓었습니다. 그의 아들 홍다구마저 몽골 장수로 성장해 고려, 일본 원정까지 참여했으니 백성들은 그 가문을 나라를 판 집안이라 저주했지요. 결국 홍복원은 고려에서 완전히 배척당한 채 몽골령 땅에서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의 이름은 고려 최악의 배신자로 기록됐습니다. 조국을 판 자의 끝은 언제나 쓸쓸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